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상자에 검은색으로 커다랗게 주소를 쓸 필요가 있어서 부엌 서랍에서 매직펜을 꺼냈습니다. 그러나 펜이 말라 쓸 수가 없었습니다. 이 서랍에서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 잊혀진 채로 오랜 동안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. 글씨를 쓰면 금세 말라서 글씨가 번지지 않게 하는 냄새나는 화학물질이 다 날아가 버린 것입니다. 친구 하나가 이 용매가 든 병을 가지고 와서 펜에 넣어주어 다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영적인 경험을 하고 났을 때 우리는 주위 사람들이 모두 볼 수 있게 우리의 소식을 크게 써놓고 싶어 했습니다. 그러나 때가 좋지 않아 미루게 되었고 때가 되었을 때는 경험의 기억이 다 말라버린 것을 발견합니다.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. 다시 적셔주는 용매 성령을 얻게 될 것입니다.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이사야서 41장 18절입니다. 하나님이여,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